공연장 안전사고 발생 시 책임은 누구에게 있나요? 공연장에서 안전사고가 발생한 경우 책임은 주로 공연장 주최자나 운영자에게 있습니다. 주최자는 법적으로 관람객의 안전을 확보할 의무가 있으며 사고가 발생할 경우 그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특히 안전관리 부실이나 시설 미비로 사고가 발생한 경우 민사적 책임뿐만 아니라 형사적 책임을 질 수도 있습니다. 사고가 일어난 후에는 신속히 현장 상황을 파악하고 증거를 확보하며 사고 발생 원인과 책임 소재를 명확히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고와 관련된 법적 대응 전략을 세울 때는 사고의 중대성과 피해자의 피해 정도에 따라 적절한 법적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변호사의 전문적인 조력을 받는 것이 필수적이며 변호사는 사고 조사부터 법적 대응, 합의 및 소송 과정까지 체계적인 지원을 제공합니다. 만약 피해자가 부상하거나 사망한 경우 책임 소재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위한 증거 수집과 법적 조치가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험 처리나 보상 문제에 대해서도 법률적 자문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